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고 할 때 단순히 내 아버지가 아니다, 아니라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단순히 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어 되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우리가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계속 그 예수님의 기도 주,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보면은 이 단순히 나라고 되어 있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부르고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우리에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오늘 사도 바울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단, 바로 우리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성도들과 그 형제 자매들 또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그 사랑과 은혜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 그대로 우리로서 살아갈 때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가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 그대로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자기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고 어, 선물로 주셨습니다. 독생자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주셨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로 하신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 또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것의 의미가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바로 그러한 장면을 통해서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은 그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단순히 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냥 하나님이 더 중요하냐, 어? 이삭이 더 중요하냐, 뭐 자식이 우상이 되지 예, 되느냐 아니냐, 예, 우리가 그런 문제 관점에서만 생각합니다만, 가장 사실 중요한 의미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침으로써 그 하나님의 말씀, 자기 자식의 이삭보다, 이삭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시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어, 이삭에게 참된 축복이 무엇인지를 사실은 어, 하나님께서 어, 그 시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자기 자식을 어, 바칠 수가 있어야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자식보다 더 우선해야지만 그 자식에게 참된 축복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자체만 보면 그냥 뭐 단순히 이삭을 바치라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합니다만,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그것을 적용해서 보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진정한 이삭에게 주어진 이삭의 축복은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삭이 사는 길이 뭐냐? 이삭이 진짜 사는 길이 뭐냐? 진짜 축복받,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보면은 자식을 교육을 할 때 이제 사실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자, 때로는 뭐 자기 자신보다 더 어, 사랑하는 것이 이제 부모의 마음이죠. 근데 이제 이것들이 이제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충돌이 될 때에, 뭐 예를 들면은 뭐 내 다른 사람들까지 챙기느라 내 자식을 제대로 양육하지 못한다, 뭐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응? 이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 진리와 의를 따랐을 때에 내 자식이 불의하더라도 내 자식의 이익을 위할 것이냐, 사실은 그런 문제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 의와 의에 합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내 자식을 이익을 챙기는 방식으로 내가 행동을 할 것이냐. 그것이 그냥 과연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 의를 따르는 것보다 그냥 그것을 따르지 않더라도, 그것에 불순종하더라도 내 자식의 이익을 위할 것이냐. 예를 들면은 그래서 어, 내 자식의 이익을 위해서 어, 다른 사람을 어, 하나님의 진리와 의를 따르지 않고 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킬 수가 있느냐. 그 문제. 보통 자식 사랑한다 하면서 그렇게 우리 진리와 의를 따라서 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 자식을 사랑한다는 미명하에 음, 마치 예, 그 진리와 의를 따르면은 그게 자식에게 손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 예, 그런 관점에서 이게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그냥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되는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받은 그 축복의 약속을 물려받는 축복의 상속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확정하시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제 확실하게 이삭에게 이삭의 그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죠. 그것은 다시 말하면은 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안 지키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정말 축복이다 생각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삭을 통해서 온 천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이제 이삭에게 이루어지게 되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정말 그냥 나만 잘 되는 것이 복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삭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도 마찬가지고, 그것은 이삭을 통해서 온 천하 모든 민족이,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나만 잘 되는 것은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내 자식을 위해서 다른 사람, 특히 다른 사람이라는 건 결국 다른 사람들의 자식을 희생시키는 것은 내 자식에게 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을 통해서 어, 이삭에게 축복이 되는 것은 자기만 복을 받아, 받는 것이 복이 아니라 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고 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을 주고 어, 말 그대로 나 때문에 어, 세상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것, 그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왜 마지막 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 그 마지막 시험이, 믿음의 시험이 바로 아브라함 이삭을 바치는 것이었나, 그 의미들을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심을 믿어요. 단순히 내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임을 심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또 그 현실에도 이제 적용을 해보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예를 들면은 자식이 의로운 일을 해서 진리와 의를 위해서 뭔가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예, 그 자식에게 손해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인간적으로 봤을 때 손해가 되는 일이라고 해서 부모가 그걸 말릴 것이냐. 아주 뭐 단순한 예로 예를 들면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뭐 군 자식을 군대 군에 보내는 입니다만, 뭐 평시에는 뭐 문제가 없지만 전시에는 사실은 어, 자식을 군에 보낸다는 것은 나라를 위해서 자식의 목숨을 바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과 사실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이 엄청 어려운 시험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예를 들면은 어, 내 자식이 예, 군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에 군대에 입대해야 되는데 내가 내 자식의 이익을 위해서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병역 면탈을 하도록 하는 것이 내 자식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자식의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그 국방의 의무를 따라서 법에 따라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 입대하는 것이 내 자식을 위한 것인가? 사실은 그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브라함 이삭을 바치는 문제를 너무 이렇게 어, 비현실적인 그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나 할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일을 생각합니다만, 사실 이제 그런 문제죠. 현실에서 보면은 자식을 위한다면서 자식이 병역 면탈을 하는 병역의 의무에서 면제가 되도록 그런 식으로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는데 부모의 사랑을 그런 식으로 이제 하려고 그 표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게 되면은 과연 내 자식이 복을 받을 수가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면은 그 나라는 망하죠. 그러면 그런 나라에서 내 자식이 과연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 이런 현실적인 예에 비춰보면은, 아, 이게 진짜 우리의 자식이, 내 자식이 행복하게 되려면은, 응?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믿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또 하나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져야지 그게 진짜 내 자식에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다. 사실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고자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독생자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예수님은 바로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아끼지 않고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어? 단순히 예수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기를 소망하시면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주신 거죠. 마치 이삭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 그 이삭이 순종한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서 순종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 자기의 형제 자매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 히브리서에서 그렇게 증거하고 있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시지만 말 그대로 독생자, 독, 독이란 말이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가 같이 우리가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바로 우리를 그래 예수님의 형제 자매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실은 이제 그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예수님에게 사실은 또 축복으로 주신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얻으시는 것을 바로 예수님께서는 축복으로 생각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것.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른다는 건 말 그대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얻게 되고, 천국의 복, 하나님 나라의 복을 얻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도록 하셨다는 거죠. 결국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지만, 그것을 통해서 사실은 예수님께 바로 우리를 주시고자 하신 거죠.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걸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자신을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신 거죠. 결국 그래서 예수님에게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부활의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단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바로 주님으로서 바로 그렇게 우리를 예수님에게 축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도 결국은 온 천하 모든 민족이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아서, 그래서 말 그대로 온 천하 모든 민족이 나의 믿음의 후손이 되고, 그죠? 그리고 그들이 내 형제 자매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축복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본질이 뭐냐? 그게 바로 축복이에요. 말 그대로 단순히 뭐 이삭만 내 자식이 아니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후손을 주시겠다. 단순히 혈통적인 어떤 어, 그러한 어, 유대인의 혈통만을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믿음의 조상으로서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 모든 민족이 바로 예수님 믿고 복을 받아서 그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온 천하 모든 민족이 바로 내 형제 자매가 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게 왜 천국이 천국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의 축복을 주신다라고 할 때 그 천국의 축복이라는 건 단순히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성도들이 있고, 그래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성도들을 통해서, 그래서 천국에서 완전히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가 되어서 완전히 사랑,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나누어주고, 그리고 서로가 그 사랑을 나눠줌으로써 서로 사랑함으로써 바로 그 사랑의 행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행복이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통해서 이게 무한 증폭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천국의 행복입니다. 그게 바로 천국의 축복이에요. 바울이 바로 그 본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복음의 본질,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의 본질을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사실 혈통적으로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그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 형제 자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젖먹이는 엄마처럼 하나님 어, 아버지처럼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복음을 전하고 양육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마지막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우리의 영광과 기쁨이 무엇이냐? 바로 너희들이 아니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때문에 바울이 뭐 고생하고 힘들고 그렇지만 그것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는 거예요. 마치 뭐 부모가 자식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수고를 해야 되지만, 그러나 부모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식인 것처럼 바울에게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생각하시고, 그것이 바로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에게 주신, 성자 예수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이었, 축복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이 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그 축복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면은 행복이고, 그리고 내가 그 서로 사랑하는 행복 가운데에서 내가 사랑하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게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지만 하나님이 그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이삭이 통해서 온 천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 그게 바로 부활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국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의 행복을 위해서는 결국 내 자식만 내 자식이다 라고 생각해요. 내 자식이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 소중한 내 자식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른 사람의 소중한 자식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그래서 부모가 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사실은 다른 사람, 누군가를, 다른 사람을 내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실제로 그것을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부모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바로 내가 내 자식을 그렇게 사랑하듯이 다른 사람들도 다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이란 말이죠. 아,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또 다른 부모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그 소중한 자식이었구나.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해봤기 때문에 그, 그 마음을 안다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소중하게 내 자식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그래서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서로가 어, 어, 서로가 서로를 어, 다른 사람의 소중한 자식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 자식이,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어, 마음으로 그렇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다른 사람의 소중한 자식이다 생각하고 대하게 되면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서로 사랑하는 행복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 가운데서 나도 마찬가지고 내 자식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같이 행복해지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게 죄에 의해서 타락이 됨으로써 하나님 주신 가장 큰 축복을 놓치고 결국은 어, 내 자식만 어, 사랑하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결국은 나도 불행해지고 내 자식도 불행해지고 그런 어리석은 하나님의 축복을 놓치는 그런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나눈 게 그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살과 피를 먹고 나눈 말 그대로 한 형제 자매라는 거죠. 그거 교회는 바로 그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배워가는 것이고, 그 그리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는 그런 축복을 실현해 가는 것이 바로 그래서 교회입니다. 그게 복음이고, 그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또 양육하는 교회를 통해서 양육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져 가, 가시고자 하시는 우리의 구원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 또한 사모하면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또 예수님의 그러한 사랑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오늘 또한 바울이 기도한 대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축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